에스지랑 케이티랑 해설할 때 느낀 건데 앤더슨 선수의 구위가 압도적이었다고. 근데 앤더슨이 육 회에 고비를 못 넘기고 삼 실점 하면서 이 대 영에서 이기고 있다가 승리 투수를 못 가져갔어. 그 경기 케이티가 이겼는데 해설할 때 밖으로 내뱉진 않았지만 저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 확신했어요. 앤더슨이 무너질 거라는 거.
사인이 있었나요? 뭐 그런 상황이?
음, 그런 상황이 있었어. 봐봐, 앤더슨이 그날 거의 평균 백오십오 던지고 진짜 해설하는데 와, 장난 아니다. 근데 뭐가 있었냐면 우리는 요즘에 그 pitch clock 있잖아. 그러니까 심판이 막 갑자기 타임하는 경우들이 있어. 근데 다리를 두고 던지는데 타임을 한 거야. 그래서 그게 한번 밸런스가 딱 무너졌어.
그러니까.
어, 무너지고
사실 투수가 예민하고 신경질적인 반응이 나올 수 있습니다만 아직 이기고 있고 중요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크게 연연하면 안 됩니다.
그 타자에게 볼넷을 내보냈어. 그럼 두 개 갖고였죠.
그렇죠.
장성우 선진, 선수를 삼진 잡았단 말이야. 어, 바깥쪽에 진짜 팍 삼진 먹었었는데 장성우 선수가 딱 하자마자 약간 이게 타자들의 습성이거든. 앤더슨 선수한테 뭐라고 한 게 아니야. 어, 야, 공 좀 똑바로 던져. 막 이게 아니라 감탄사야. 그거는 타자들의 나는 야구를 해봤으니까 알아.
아, 그렇죠, 그렇죠.
딱 하고 진짜 이거는 극찬이거든.
그렇지, 그렇지.
와, 씨, 뭐야 이거거든. 근데 앤더슨이 막 뭐라 그냥 들어가라고 이런 제스처를 했거든.
아,
바로 초구에 안타 맞고 뭐 볼넷 주고 빵 해서 삼 점 줬거든. 그때까지 이 대 영이었어.
아,
그래서 어, 사실 나는 그런 행동까지도 투수의 능력이라고 봐. 어,
아, 그것도
어, 그것도 능력이야.
이겨내야 된다.
그것도 자제할 수 있어야 되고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야. 어, 즐기면 돼. <laughs> 그건 즐겨야지. 맞잖아.